오씨. 어, 봅시다. 에프엑스 있고요. 지엑스 있고 에이치엑스 있네요. 그때 A하고 B를 언급했습니다. 그 다음에 C도 얘기했죠. 그 다음에 어, H도 얘기를 했네요. D도 얘기를 했고, 그 다음에 A가 양수랍니다. 음, 일단은 이거 A가 어디에 숨어져 있냐면 A가 여기에 있고요. A가 여기 있죠. 그 말은 뭐냐면 지엑스에서 A만큼 위로 평행이동하면 음, 그게 에이치엑스가 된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음, 또 요건데, 여기 에프엑스가 어떤 거냐면 요겁니다. 뭐 말인가 싶죠? 에프엑스는 이의 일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라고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 함수를 a만큼 위로 올린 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얘가 여기로 싹 이동하면 그게 a가 된다라는 뜻입니다. 이해되나요? 그러니까 음, 여기 있는 지엑스가 있고요. 여기 에프엑스 다시가 있다고 칩시다. <clears throat> 그럼 얘는 원래 일 콤마 영에서 만나는 거였는데 여기 있는 지엑스하고 에프엑스 다시를 a만큼 평행이동시키잖아요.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올라갔다라는 겁니다. 그 말은 여기 있는 B점의 좌표가 일 콤마 a가 된다라는 뜻이에요. 왜? 교점의 좌표도 같이 평행이동했을 거니까. 됐죠? 그래서 기역이 맞습니다. 만약에 이 풀이가 어렵다 그러면 대입해 보시면 돼요. B점의 좌표가 일 콤마 a라고 하죠. 그러면 일 대입했을 때 a가 나오면 되잖아요. 그러면 음, 첫 번째로 에프의 일을 한번 구해보자고.
F의 일은 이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 되어서 a가 나오죠. 그러니까 어, 일, a 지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에이치 일을 한번 구해보는 거죠. 에이치 일은 a 플러스 로그 이의 일이니까 얘도 a가 나오죠. 그러니까 얘도 일, a를 지납니다. 그러면 뭐 B점의 좌표가 일, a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됐나요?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. 여기가 a라고, 그 다음에 여기도 a죠. 그러면 이 친구가 평행사변형입니다. 그때 점 A의 x좌표가 사라는 말은 H의 x좌표도 사라는 얘기죠. 그때 넓이를 구하라고 하네요. 어, 넓이를 구해봅시다. 그때의 넓이는 삼 곱하기 a죠. 왜 높이가 삼이니까 삼 곱하기 a로 구하면 되는데, 그러면 a를 구해야겠네요. 음, a 구해봅시다. 자, 첫 번째, 음, 그거를 사용하면 되겠네요. 지금 여기 있는 에프엑스하고 여기 있는 지엑스, 얘의 교점의 x좌표가 사다. 얘를 이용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에 일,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a 마이너스 일하고, 그 다음에 g에다가 사 대입한 거 로그 이에 사, 얘가 같으면 되겠죠. 그러면 계산해주면 팔분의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은 이가 되고, a는 삼 플러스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얼마고 이거? 삼, 팔, 이십사. 어, 빼기네요, 빼기. 팔분의 이십삼이 되겠죠? 그러네. 그래서 넓이는 삼 곱하기 팔분의 이십삼을 해주니까 어, 팔분의 육십구가 될 겁니다. 그래서 니은도 맞아요. 그 다음 디귿 봅시다. 음, 좀 지우고 시작할까?
일단 현재까지 아는 게 여기 씨에이의 길이가 A라는 거, 요거는 이제 확실히 알고 있고요. 디귿 보니까 씨에이, 씨에이 자리에 A를 써줄 수 있겠죠. 그 다음 에이에이치 여기잖아요. 어, 그때 요놈의 x좌표를 K라고 칩시다. 그럼 에이에이치라는 건 K를 G에다가 대입한 거, 로그 이의 K는 음, 삼 대 이다. 요렇게 계산해 줄 수도 있고요. 또 로그 이의 K 자리에 뭘 대입할 수 있냐면 에프케이를 대입할 수도 있겠죠. 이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요렇게. 그런데 K로 잡았는데 K에는 조건이 붙죠. K는 반드시 일보다 커야 됩니다. 그죠? 여기가 일이니까요. 이런 조건이 붙었을 때 음, 비례식을 풀어주면 삼 로그 이의 K는 이에이가 되죠. 그래서 로그 이의 K가 삼분의 이에이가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풀어야 될 게 A가 영과 삼 사이에 있냐 뭐 그런 거죠. 그래서 어, 요놈이랑 요놈을 붙여줍니다. 그러니까 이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A 마이너스 일, 얘가 삼분의 이의 A냐 그런 거죠. 그러면은 이의 일 마이너스 K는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A가 될 것인데 음, 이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이놈의 그래프를 그리고 요놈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과연 그 해가 여기 사이에 있냐라는 거죠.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볼 겁니다. X축이 있고 Y축이 있죠. 그때 어, 요거 한번 구해보자고. 이의 일 마이너스 K 이놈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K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여기 일 콤마 일을 지나는 롤롤롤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k는 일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상수함수죠. 상수함수. 이렇게. 그래서 이 상수함수를 그었을 때 빨간색이랑 만나는 점이 존재해야 된다는 겁니다. 어, 이렇게 되는 a가 영과 삼 사이에 존재하냐라니까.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a가 일보다는 작아야 되고 영보다는 커줘야 어, 여기 있는 빨간색이랑 상수함수가 만날 수 있겠죠. 그래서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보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a가 영보다는 작다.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곱해주면은 영보다는 커야 되고 삼보다는 작아줘야 어, 해가 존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. 그래서 답이 기역, 니은, 디귿이에요. 어, 이 마지막 디귿이 이게 어려워요. 음, 왜냐면 얘가 왜 어렵게 느껴지냐면 치역의 범위 가지고 묻는 거거든. 어, 그래서 어렵습니다. 왜냐면 얘는 잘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얘는 나오면 생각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시다. 식 하나, 문자 두 개. 이 경우에 해의 존재성을 따질 때는 치역의 범위를 활용한다. 어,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어, 좀 어려운 겁니다. 넘어갈게요.